점수 일어납시다. 쏘세요. 다섯 개 누구?
병호.
쏘세요.
빵야 빵야 빵야.
자, 목소리 한번 더 모으고 출발하겠습니다. 박병호 하면 파이팅! 박병호!
화이팅!
박병호!
화이팅!
박병호! 포항아 가자! 하나, 둘, 셋!
박병호. 홈런. 박병호. 박병호 홈런. 박병호 홈런. 박병호 홈런. 박병호.
9번 타자 3루 베이스의 김영우.
박병호 라이온즈 박병호.
김정우.
김영우. 김영우. 최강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달려라. 최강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최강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달려라. 최강삼성 히어로 누구? 자, 우리 목소리 한번 최강삼성.
자, 반대편에 계시는 분들 발음이 조심하세요. 박수 치고 박수 치고 김영웅 홈런.
김영우 홈런 기다리고 있는데 나올 때가 됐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다 같이 홈런.
홈런 홈런 홈런. 아이고.
자, 기아 타이거즈 박찬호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상
8번 타자 투수의 이재현.
1, 2, 3, 4. 타석에 누구
이재현
날려버려. 할 수 있다.
이재현.
삼성의 이재현 한 번 더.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홈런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삼성의 이재현
홈런 빼빼.
다시 한번 더 굉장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현
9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심재훈.
심재훈. 박수 박수. 타석에 누구?
심재훈.
더 큰 목소리로 외쳐보자. 타석에 누구?
심재훈.
더 큰 목소리. 날려버려.
심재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심재훈 선수에게 박수를. 자신 있게 갑니다. 날려버려.
심재훈, 삼성의 심재훈, 안타 날려버려. 삼성 심재훈, 삼성의 심재훈, 날려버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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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타. 심재훈 안타.
자, 여러분, 우리 심재훈 선수 응원가 중간에 날려버려 할 때 날려버려 아닙니다. 날려버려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음악 주세요.
삼성의 심재훈, 삼성의 심재훈, 안타 날려버려. 날려버려.
9번 주자 센터필더 임지찬.
심재훈, 심재훈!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김지찬,
더 크게.
김지찬,
다섯 개, 둘, 둘.
김지찬.
김지찬 선수입니다. 박수, 박수, 박수. 지크 제거 한방 날려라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삼성의 김지찬, 김지찬 안타. 최강 삼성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9번 주자 라이트필더 김성윤.
우리가 누구? 빠빠바빠바빠빠바.
빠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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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누구? 빠빠바빠바빠바빠바빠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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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오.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오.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삼성의 승리를 위하여 외쳐라 최강 삼성. 언제나 우리 함께하리. 우리는 삼성 라이온. 들리는가 우리의 목소리, 보이는가 우리의 모습. 사랑 자존심 언제나 함께하리라. 삼성의 승리를 위하여 외쳐라 최강 삼성. 언제나 우리 함께하리. 우리는 삼성 라이온. 언제나 우리 함께하리. 우리는 삼성 라이온.
지원 화이팅!